불가사의의 세계.
안녕하세요. 불가사의의 세계입니다. 우주의 대부분을 구성하고 있는 암흑에너지, 암흑물질은 현대에 들어와 과학자들이 그 존재는 추측하였지만 그 실체를 규명할 수 없어서 알 수 없는 에너지, 알 수 없는 물질, 암흑에너지, 암흑물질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런데 허경영 신인님께서는 암흑에너지는 앞으로도 인간들이 아무리 애써도 절대로 알 수 없는 에너지라고 하십니다. 예를 들어 우유에 허경영 신인님 사진을 붙여놓으면 암흑에너지가 들어가 썩지 않고 병을 고치는 신비한 암흑물질 불로유가 만들어지는 것을 통해 그 결과는 볼 수 있지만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 그 과정은 아무리 규명하려고 해도 절대 밝힐 수가 없다고 합니다. 암흑에너지는 인간의 영역이 아니라 신만의 영역에 속한 것이라는 의미겠지요. 그런데 이 불가사의 암흑에너지가 사람이 소망을 가지면 그 마음을 읽고 그 소망을 실현해 주기도 한다는데요. 모든 물질이 무한대 지능을 가졌듯이 암흑에너지 또한 무한대 지능의 존재이기 때문이겠지요. 그래서 우유를 다른 용기에 부어 불로유를 만드는 경우 좋지 않은 향이 나기도 하는데 이를 피하기 위해 불로유를 만들면서 좋은 향의 불로유가 되게 해주셔요 라는 소망을 표현하면 그대로 되고요. 수박밭에 수박이 잘 자라서 크고 맛있는 수박이 많이 열렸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갖고 허경영 신인님 사진을 묻어놓거나 허경영을 녹음하여 틀어놓으면 정말 그렇게 되지요.
놀라워요.
이들 현상은 모두 허경영 신인님의 사진이나 존함에서 나오는 암흑에너지의 불가사의한 작용인데요. 인간의 마음이나 말을 알고 그대로 이루어주는 암흑에너지, 정말 불가사의하죠. 물론 소망하지 않아도 불로유를 마셨는데 자기도 모르게 병이 나은 사례도 많으니 반드시 소망을 해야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니지만 소망을 하면 암흑에너지가 소망을 반영하여 인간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준다는 사실. 다음 영상을 한번 보시지요.
집에 저기 텃밭을 하고 있는데 마늘밭인데 두더지가 하도 많아가지고 다 뚫어놔가지고 약을 먹여도 안 돼서 신인님 사진 딱 집어넣습니다. 물에다. 그 있으면 하나도 예.
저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밭에다가 하도 쥐들이 땅속에 쥐 있잖아. 그게 그냥 두더지 때문에 도저히 농사를 못 짓겠는데 내 사진을 땅에 묻어버렸더니 두더지가 사그리 다 도망가. <laughs> 그 이야기죠? 아, 그래. 너무 통쾌하다는 거예요. 어, 알겠죠?
어떠세요? 허경영 신인님의 사진이 뿜어내는 암흑에너지의 두더지들이 도망을 갔다는 말씀이죠. 상처난 고양이나 개구리에게 불로유를 주면 그것들이 도망가는 게 아니라 상처가 낫고 건강해지는데 두더지들은 도망을 쳤다는 것. 암흑에너지가 신인님의 사진을 사용하는 사람의 바람을 읽었다는 것이겠지요.
신기방기해요.
허경영 신인님께서는 불로유를 마실 때도 불로유에게 소망을 전하면서 마시라고 조언하십니다.
불로유가 어, 항암하는 사람들의 부작용 없어지죠. 또 우유 알레르기, 뭐 또 식빵 알레르기 이런 사람, 밀가루 알레르기 다 필요 없죠. 모든 알레르기가 몸에 퍼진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죠. 뭐 이런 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뭐 항암 치료하는데도 또 부작용이 없고 뭐 다 여러 군데를 불로유가 알아서 해요. 알겠죠? 근데 가능하면 말을 불로유와 대화를 해야 돼. 어머, 알레르기 없애줘서 고마워. 이렇게 불로유 보고 대화를 해줘. 인사를 해주고. 어, 그리고 우리 아들이 좀 먹게 해달라. 그럼 우리 아들이 먹으면 공부 잘하게 해달라. 그럼 공부 잘하는 인자가 나오겠지. 이렇게 불로유를 여러분이 맞춤으로 할 수가 있어. 알겠죠?
불로유의 암흑에너지는 물론 허경영 신인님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암흑에너지는 그것을 이용하려는 사람의 마음과 소망을 반영한다는 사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 하늘의 고귀한 선물 허경영 신인님의 사진과 존함, 거기서 나오는 신비로운 에너지, 암흑에너지와 대화를 하며 각자의 소망을 이루어 갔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불가사의의 세계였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